안녕하세요, 정짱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페이스북에서 자주 보이는 제품을 구매를 해왔는데요. 바로 이 오호라 젤네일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5번? 5번 정도 고민을 하다가 결국 질렀습니다. 우선 제가 구매한 오호라 이렇게 세 가지랑 받은 거 젤램프 하나, 이런 까만 케이스에 들어있네요. 얘를 좀 치우고 네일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질감이 진짜 젤 같은 느낌? 큐빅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. 진짜 파츠야. 확실히 일반 스티커보다는 좀 더 도톰한 그런 스티커입니다. 이거랑 이렇게 잘 조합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같이 들어있었던 이 알코올 스왑으로 손톱을 한번 닦아줄게요. 엄지에다가는 일단 파츠를 한번 붙여볼까요? 파츠 붙이기 전에 이 보호젤 헷갈리지 않게 큐티클 라인으로 표시가 다 돼 있네요. 이 사이즈면 될 것 같아요. 그 전에 젤램프를 먼저 까야겠구나. 이게 바로 사은품으로 받은 오호라 젤램프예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오, 사은품인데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것 같은데. 뻑뻑해. 이렇게 세우는 거네요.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뭔가 나만의 샵이 생긴 느낌? 파츠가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떼는 느낌이. 아까처럼 들뜨지 않게 아주 꾹꾹 눌러서. 역시 한번 실수를 하고 나니까 이번엔 잘 붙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내 손가락도 다 붙였고요. 한번 구워볼게요.
짠! 이렇게 손가락 다 구워줬는데요. 확실히 처음 실패를 하고 나서 그런지 나머지 손가락은 나름 꼼꼼하게 잘한 것 같아요. 손톱을 붙이고 굽기 전에는 그냥 일반 스티커보다 좀 더 쫀쫀한 느낌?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굽고 나니까 진짜 젤 네일 받은 것처럼 단단해져요. 이게 구운 거거든요. 확실히 엄청 단단하죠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안 굽고 바로 뜯어낸 건데 얘는 <laughs> 이렇게 단단하고 얘는 그냥 말랑말랑 탱글탱글 약간 그런, 확실히 다르죠. 구웠을 때랑 안 구웠을 때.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. 저의 오호라 젤네일 첫 부착 후기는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